노아가 이 방주 안으로 안 들어오면, 예수 안으로 안 들어오면 다 죽어. 그러니까 니들이 뭐 하려고 하지 말고 일로 그냥 들어와. 그냥 들어와. 뭐 가져오지도 마. 음식 내가 다 준비했어. 하나님이 그러잖아. 노아야, 네가 다 준비해. 그러잖아요. 예수가 다 준비한 거예요. 내가 다 준비했어. 그러니까 그냥 들어와. 그런데 아무도 안 들어오더라니까요. 딱 여덟 명 들어왔다. 베드로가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근데 노아가 어떻게 그들에게 의를 전파했죠? 성령에 의해. 그래서 영으로 옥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 예수님이 전파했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옥에 내려갔다는 뜻이 아니라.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보세요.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노아가 뭘 전했다고요? 의를 전파했다고요. 왜? 의인이니까. 그런데 그가 이 세상에서 어떤 취급을 받았다? 세상에게 맞아 죽었다니까요. 아무도 그의 이야기를 안 들었어요. 왜? 아무도 안 들어왔잖아요. 그게 의인의 삶이에요. 그게 예수의 삶이었단 말입니다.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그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을 떠난 이 역사의 그 실체와 이 지옥 같은 좀비들의 무덤인 이 역사의 실체와 그 역사 속에서의 그 고난의 그 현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면 이렇게 된단다라는 것이 감지가 안 됐기 때문에 그들이 왜 우리가 여기서 나가야 돼? 왜 여기서 피해야 돼? 이러고 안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노아네는 왜 들어왔어요? 세상에 눈만 뜨면 바보 병신 취급을 하니까 여기서 나가야 되겠구나 하고 글로 들어간 거란 말입니다. 그게 의인의 죽음이란 말이에요. 그들만 들어간 거예요. 방주 속으로. 그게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나타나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성경이 그들이 심지어 홍수에 쓸려 내려가면서 죽으면서까지도 내가 지금 왜 죽고 있는 거지를 몰랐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는 거야? 쓰나미 현장에서 발견된 시체들이 가방하고 폐물을 끝까지 손에 꼭 붙들고 있더래요. 뭐예요? 이게 뭐야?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여기를 붙드는 거예요. 내가 의존하고 있는 거예요. 내 생명을 이 가방에. 세상이 그렇다니까요. 몰라요. 못 알아먹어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복음을 못 알아먹는단 말입니다.